자, 여기 보이는 요 식물 한번 봐보세요. 여기 지금요 비가 왔는데 이렇게 지금 씨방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이거 냉이들이 이런 식으로 달리잖아요. 지금 비가 묻어가지고 요게 바로 싸리냉이입니다. 자, 싸리냉이는요 좁쌀냉이하고 비슷한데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싸리냉이는 이런 고산에 왔을 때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 줄기가 난 곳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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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손 엄지손톱 있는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보면 이게 턱잎이 정확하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바로 싸리냉이입니다. 좁쌀냉이는 저게 없거나 뭐 있는 둥 마는 둥 그렇습니다. 자, 근데 싸리냉이는요 높은 산에 있어요. 좁쌀냉이는 그냥 일반 동네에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싸리냉이입니다. 싸리냉이.